나 좀 이집트 같아. 엄청 높다. 미쳤나 여기? 아, 할 수 있겠지? 아니 고양이 왜 이렇게 화났냐고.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제 밀어줄게.
내 남편 좋아하니까 산 거야. 빌려준 거 아니야?
하.
안녕하세요. 와슈커플입니다. 오늘은 몬테네그로의 유명한 관광지 로브첸 국립공원으로 갑니다. 몬테네그로는 산을 의미하는 몬테와 검은색을 의미하는 네그로를 합친 이름인데요. 그 검은 산은 바로 로브첸을 가리킬 정도로 중요하면서도 굉장히 멋있는 산입니다. 그리고 산의 정상에는 몬테네그로의 군주의 영묘도 있는데요. 이때까지 갔던 영묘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장소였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도착.
정상 아닌 것 같은데 그 위에 성 있어.
근데 비 좀 온다. 엄청 높아.
Скажи йому, що група БТС.
группа БТС, да?
БТС.
БТС, БТС.
Корейська група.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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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корейская music,
뮤직클럽?
Yes.
BTS, или как BTS.
BTS?
Yes.
BTS?
BTS.
She like.
아, BTS.
Фанат, фанат.
아.
어. 저게 무슨 무덤인 것 같은데?
저게 뭐지 근데? 진짜 무덤이야?
어, 이 꼭대기에 있어.
한 명에 8유로. 어때?
너무 굉장해, 풍경.
어,
너무 높다.
엄청 높아. 어.
가자.
이제 여기 동굴로 들어갑니다. 아, 높다 이것도. 거의 다 왔다. 더 있나? 설마? 와, 거의 끝인 것 같다.
오, 바다 저죠?
와, 여기 엄청 높네. 어.
소리 먼저, 그 뒤에 색깔.
아니야, 색깔 먼저 나오고 소리 나는 거야. 빛이 더 빠르잖아.
어, 맞아. 광석.
어.
너무 무서운데? 비 오나, 여기 오면.
이 피레침에 번개 떨어지는 걸 봤어.
나는 아까 옆에 서 있고.
아, 문이 엄청 두꺼운데?
지금
여기 안 보이는데?
무서워.
여기 너무 <laughs> 어두워. 그러니까. 가자. 이렇게 이집트 느낌 나지?
서울이.
이집트 같지 않아?
그래? 응?
여기 같아.
좀 뭔가 한국어 모르겠는데 정숙한 곳이. 근데 아직도 이분 누구신지 몰라. 인터넷 없었어.
나 좀 이집트 같아.
아니야, 여기 이집트는 어디서 거냐?
아니, 그냥 느낌. 이게 금인가? 금인가? 모르겠어. 여기가 진짜 끝이다. 이 산길의 끝. 끝이지? 무덤인 것 같은데 이따가 인터넷으로 찾아봐야겠다. 아, 근데 이런 데 처음 와본 것 같아.
옛날에 몽고 군인 말이 여기 침입하잖아.
아까 저 피레침에 번개 떨어졌어.
<laughs> 난 그 근처에 사진 찍
여기 사진 찍고 있었는데 죽을 뻔.
우산 들고 오지 마. <laughs> 진짜 죽을 것 같아. 근데 우산 든 사람이가 못 봤지?
원래 이 동네 사람들 우산 안 써. 저기 우리 차 끝났습니다. 비가 그쳐서 다행이다. 이 터널도 좀 신기하긴 해. 뭔가 좀 광산 느낌.
이거처럼.
네 머리 좀 정리해야겠다.
여기 어디야?
아까 view가 좋은 곳 바로 밑에 있는 식당.
너무 배고프고 추워서 잠시 여기 피하러 왔어.
너무 춥다. 지금 다시 감기 걸릴 것 같아.
너무 추워.
드디어 오늘 감기 다 나은 것 같았는데 우리 치킨 스프 2개랑 바베큐 하나 그리고 이거 타르트. 식사하기 전에 디저트부터 먹네.
이 헬스는 좀 오래 놔둔 것 같아. 그 밑에 쿠션은 두 번이었어, 건조해.
난 맛있긴 한데.
상하지 않으면은 나 괜찮아. 대충 먹어. 그냥 여기 싸다. 이런 관광지 치고면 싼데?
관광지 치고 싸.
이거 카푸치노는 2유로도 안 돼.
1,500원?
한국보다 싼 거 아니야? 한국은 1,500원이면 그냥 자판기에 떨어진 거 아니야?
스프 빨리 줬으면 좋겠다. 너무 춥다. 아, 이거 생긴 거는 좀 이상하지만 엄청 맛있어.
안에 닭 있어.
삼계탕 맛이야.
삼계탕 아니야.
딱 삼계탕 맛인데?
근데 약재 같은 냄새 없죠?
아니, 나는 치킨 스프라길래 진짜 스프 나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만.
갈죽한 스타일?
그 양송이 스프 그런 건 줄 알았어. 기본적인 스타일. 목살, 감자튀김. 맛있네.
그냥 소금만 있어.
소금 간만 돼 있는.
응. 물집이 살아있어.
부드럽다. 엄청 부드럽다.
쌀. 너희 고른 거지?
좀 오븐으로 했나? 목살인데 엄청 부드러운데?
짜다.
소금 너무 많이 뿌렸어.
이 정도면 고갱이라고 생각해.
감자튀김은 좀 치킨 스프 시켜서 다행이다.
식었어.
치킨 스프 제일 맛있어.
어.
와, 엄청 높다. 미쳤네, 여기. 와, 저기 풍경 봐. 풍경 좋다. 미쳤어, 여기. 감상평 해봐. 감상평.
너무 추워.
왜 계속 내 영상 찍으면 같이 찍어?
다시
어떻습니까?
예뻐.
예뻐. 끝.
한국어 표현 부족해.
앞에 풀이 좀 많아서. 또 postcard 보내러 왔습니다.
나라마다.
근데 우표를 사야 되는데 줄이 너무 길어.
예뻐.
우표 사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대충 사면 안 돼?
아니,
어제 저녁에 먹었는데 또 왔습니다.
좋아했어. 여기도 아 있으니까.
아, 어제는 여기 애플 타르트 먹었는데 맛있었어. 그래서 오늘은 바나나 바닐라, 그리고 레몬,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나는 무슨 자스민 티로 시켰어.
비싼 거 시키잖아.
근데 아이스로 나올지 모르겠어. 자스민 티, 아이스 엄청 많이 줬어. 처음인 것 같은데 아이스 이렇게 많이 준 거?
사과 제일 맛있고 신맛이 더 있고 단맛이 더 있고 조합 있어.
사과가 그래도 제일 기본적인 거긴 하네. 이제 시간 1시간 때우고 요새로 올라갈 겁니다.
이게 엄청 사람 많네?
사람 있긴 하네.
이따가 여기 사람 만나면 물어봐야겠다. 돈 가는지.
근데 길이 돈 받을 길은 아니긴 한데 여기.
좀 더 힘들어 보여.
멀리 돌아가겠지 아마. 근데 이렇게 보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은데?
응.
아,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니 너? 다리 안 아파?
아직 괜찮아. 포기하고 싶으면 포기해.
일단
아까 아줌마 말한 거 뭐야?
뭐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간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나
이렇게. 아까 현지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서 돈 필요 없다고 맞긴 했대.
봐. 15유로를 아끼기 위한, 30유로를 아끼기 위한.
30이야. 야.
30유로면 45,000원이네? 그 우리 유튜버 봤던 그 사람도 돈 안 냈지?
냈어. 근데 그 사람도 작년에 왔어. 8유로. 올해 갑자기 2배가 올라왔어.
아, 8유로면 그나마 괜찮긴 한데.
8유로, 8유로. 와, 조금씩 올라가도 풍경 엄청 많이 좋아져.
어. 아, 일단 빨리 올라가 보자. 사람들 보여? 왔다 갔다 건너는 거?
너 죽을 것 같은데?
보여?
매, 매. 귀엽다.
오, 야, 이렇게 많이 확대되네. 역시 갤럭시의 힘. 아니, 고양이 왜 이렇게 화났냐고.
그러니까 왜 소리 크게 깜짝 놀랐잖아, 애기야. 자가 나온 줄 알았어.
마마.
냐냐. 몬테네그로의 고양이 소리 뭐지? 냐우냐우.
미친 듯이 올라오니까 교회가 생겼어. 근데 우리는 저쪽으로 가야겠지? 길 맞겠지 이거? 점점 요새 가까워지긴 한다. 우리 봤던 유튜버도 1시간 정도 걸렸다 했거든?
그건 티켓 내는 길.
뭐 어쨌든 비슷한 높이지 않을까? 근데 view가 미쳤다, view가. 개랑 같이 온 사람도 있습니다.
현지인 같다. 매일 훈련.
포트리스 왔는데 문이 저기 있는? 엄청 높은데 문이 있어. <laughs> 갈 수 있겠니? 가능하십니까? 일단 가보자. 일단 뒤로 갈 수도 없어 이제.
Hi.
Hi.
갈 수 있을 것 같아? 니는 난 밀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도와줄래? 나 자신 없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제 밀어줄게.
미쳤어. 믿지 않아.
저 작은 구멍으로.
드디어. 아니 무서워. 내가 찍어줘야지 그거.
아니, 니 도와줬으니까 찍을 수가 없었어.
아, 앞에 여자 있었는데 그냥 막 찍으면 좀 그래. 아니 나는 좀 걱정해서 네가 좀 잡아줄까 생각했는데 그냥 네 앞에서 죽으면 어떡해.
아, 그래? 아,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몬테네그로의 깃발. 깃발까지 오면 끝난 거겠지? 여기가 성벽 정상. 저기 매점인가?
매점까지 있다.
얼마나 힘들어 아저씨 이거 내려오면서.
다 무너질 것 같이 생겼어. 콘크리트 조심해. 떨어지면 끝이다.
일생이. 나 오늘 그냥 생각해.
여기 어때? 나 카메라 갖고 오긴 했는데. 마지막 포트리스입니다. 가시죠.
영혼 떠났어 나.
이때까지 봤던 view 중에서 제일인가? 아침에 더? 근데 높이 자체는 아침이 더 높은데 성벽이 있어서 그런가? 좀 감성이 있어.
클라이밍 하는 거는 여기 1등. 힘든 게 1등.
마법의 도로입니다.
사람 있나?
어씨. 어? 맞아, 맞아. 여기 맞아. 싱가포르 친구랑 스몰 토크도 성공했습니다.
그 때문에 중국어를 못해.
중국어로 해, 왜? 나 중국어 가능.
싹 안 가는.
싱가포르 사람들 복귀했습니다. 내려오는데 좀 힘들었지만, 올라가는데 1시간, 내려오는데 30분?
2시간? 총 2시간 이거 쳐놨는데
사진 찍는데 30분?
지금 너무 배고파. 너무 많이 운동했어. 야, 이거 우리 남편 좋아하니까 준 거야.
응.
괴롭힌 거 아니야?
껍데기만 주는. 근데 껍데기가 오래 씹어야 고소해.
나는 이빨 안 좋아서 유연한 거 먹고 싶어.
아니, 빵도 무슨 이빨 상관 있어. 메뉴 나왔습니다. 네 거는 도미 튀김?
더미, 저번엔 농어 먹었어.
구이? 도미 구이, 내 거는 오징어 튀김. 이거는 감자인가? 감자.
맛있어?
맛있어, 엄청 맛있어. 기름에 볶은 건가?
음,
찐 감자를 기름에 이렇게 무친 거.
음. 나 이거 먹어.
근데 이거 엄청 맛있어. 오징어 튀김인데.
아까 먹었어?
오징어가 한국의 주꾸미 수준인 것 같은데, 이거 다리인 거 보니까.
응, 응, 응. 바삭해, 엄청 바삭해.
맛 자체는 생선구이 맛이긴 한데 엄청 잘 구웠다.
그냥 그러니까 엄청 바삭.
딱 겉바속촉이야.
살도 엄청 쉽게 떨어지네.
화려한 맛이 아니고, 근데 기본이 엄청 잘 돼 있어.
그냥 신선한 맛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아까 왔던 요새 보자.
이게 정상 입구로, 코스로.
확대해보자.
다 불 켜있네.
아, 이게 정상 코스랍니다.
근데 입구 어딘지 모르겠어. 아마 이 근처?
근데 여기로 가면 가까운 것 같긴 한데? 우리 엄청 멀리 왔다가 <laughs>
우리 이렇게 <laughs>
30유로 아끼려고 너무 멀리 갔나?
아니, 재밌어.
그 코스로 가는 사람 엄청 많은데?
너무 다 무료로 가고 싶어서 그렇지. 30유로 비싸잖아. 아, 15유로 한 명.
그 코스가 좀 재밌긴 했어.
마지막에 그거 때문에 좀 재밌어.
어,
딴 건 특별하지 않은데. 딱 그거 창문.
아, 창문
근데 신기한 거 그게 누구 끼우는 거 아니야? 원래 그렇게 된 거 아니겠지?
했겠지.